크래비티 DAY OFF 휴일입니다.
나 나갈 건데 같이 나갈 사람.
어? 저, 저도 저도 곧 나갈 건데 같이 가요.
그럼 나랑 밥 먹으러 갈 사람?
아까 성민이 밥 먹으러 나간다는데 같이 가지.
밥 먹으러 혼자 나갔다고?
성민이 원래 그러잖아.
앨런은 안 나가?
아, 나 집.
나도 내 방.
난 자러 간다.
난 밥한다.
나 볶음밥.
싫어.
볶음밥 해줘.
휴일을 보내는 방법도 구인구색.
모두 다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죠. 취향 존중.
크래비티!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휴일을 보내는 크래비티의 숙소 모습으로 오늘 취향 존중 크래비티 시작했습니다. 어때요? 요거 제대로 맞는 것 같나요?
오.
대체로 맞는 것 같아요.
대체로 맞는, 것 다 맞진 않은 것 같고.
맞는 것 같아.
캐릭터 해석을 잘해주셨는데요.
음.
그 잘알이네요.
일단 휴일 휴일에 나가서 보내는 멤버랑 숙소에 콕 박혀 있는 멤버 좀 나눠보면 어떻게 어떻게 되지?
음.
그거 I랑 E 그대로 아니에요? 아닌가?
난 나가는 것 같아.
어.
난 난 잘 안 나가.
나도 나가요.
나도 나가.
나도 나가는데.
나는 누워 있는 거 좋아해.
저는 안 나갑니다.
형준이는요?
저도 나갈게요.
내가 데리고 나가죠.
<laughs> 오늘 취향 전시장에서는 왠지 휴일 취향에 대한 얘기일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전시장 문 열어볼까요?
이곳은 크래비티의 휴일 취향 전시장 크래비티의 Day Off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크래비티의 휴일이에요. 아침부터 밤까지 스케줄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계획은 뭔가요?
와우.
늦잠.
저도 늦잠이요.
저도 늦잠이에요.
전 맛집.
운동 후 쇼핑.
아, 이거 저도 늦잠인 것 같아요.
어, 스케줄이 하나도 없는 전날에 저녁에 뭐 먹고 싶었던 걸 먹습니다.
아, 부어도 되니까. 저도 늦잠.
늦잠.
저는 게임.
오.
전 저는 아, 저 운동? 저도 운동.
음.
운동 후 하고 싶었던 거 아무거나.
운동 후 식사죠.
운동 후 식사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럼 이 Day Off라는 설레는 마음 가지고 취향 전시장 밖에서 더 깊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일을 보내는 우리의 취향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휴일을 아침, 점심, 저녁, 밤으로 나눠서 계획을 짜본다면 각자 어떻게 할 거예요?
사실 여기 대부분이 휴일 전날 이제 새벽을 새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스킵하시지 않나요?
맞아요.
그렇긴 하지만 또 우리 러비티가 궁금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저는 만약에 저희가 휴일이란 게 쉽게 얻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진짜 추석 설날이나 진짜 휴가를 받을 때뿐인데 저는 그래서 진짜 아침, 점심, 저녁, 밤으로 다 계획을 세워요.
어...
그 작은 시간을 조금이라도 알차게 쓰려고.
나도 나도 그러는 편이긴 해. 이게 휴일이 많으면 솔직히 안 그럴 것 같은데 휴일이 이제 적다 보니까 휴일인 날에는 꼭 나는 잠도 어느 정도 자야 된다 생각해서 아침은 일단 넘겨. 한 점심부터 이제 쭉 밤까지 이제 계획을 어느 정도 짜놓고 생각을 해놓고 이제 실행을 합니다.
맞아. 맞아요.
나는 오히려 이런 휴일이 생겼을 때 아침 일찍 일어난 것 같아요. 그 휴일을 길게 보내려고.
아.
어.
아침 일찍 일어나면 진짜 하루가 길거든요.
그치, 길죠.
음.
그래가지고
부지런하네요.
나는 그 우리가 스케줄 할 때 일찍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휴일은 좀 몸도 쉬어야 된다 생각해서 한 한 시, 두 시까지는 자는 걸로 계획을 해놓고 그 뒤는 뭐 전날에 무슨 난 내일 무슨 드라마를 볼 거다 이런 거 같은 거 짜, 짜놓고 하지 계획을.
음.
음. 그럼 휴일은 누군가랑 같이 보낸다 아니면 혼자 조용히 보낸다. 뭔가요?
딱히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어, 나는 같이 보낸다.
난 같이 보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도- 나도 같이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조용히 혼자 보내겠습니다.
저도 조용히 혼자가 좋습니다.
네.
나도 조용히 혼자.
성민 씨는요?
저도 혼자 보낼 것 같은데 멤버 중에 한 명과 같이 보낸다면 어떤 멤버랑 보내고 싶은가요?
음...
휴일만은 이제 멤버 멤버들과 평소에 계속 붙어 있으니까.
그쵸.
애초에 이, 이 오늘
나 멤버들이랑 있고 싶은데요?
나 태영이 나 태영이랑 얘- 있고 싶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요?
나 태형이랑 있고 싶었는데.
나도 태형이.
나도 태형이었는데.
어
저는 혼자
민경훈 선배님 구함.
좋네요. 태형이랑 같이 지내고.
음, 모처럼의 이제 휴일에는 또 먹을 것도 중요하니까 밥을 굉장히 거하고 먹고 싶었던 맛있는 걸 먹는다.
음.
아니면 밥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하다. 그냥 대충 때운다.
대충 먹는다 쪽인 것 같은데.
어.
나도 대충 먹는다. 좀.
그치 뭔가 놀 게 많으니까.
그렇죠.
나 완전 맛있는 거.
정모는-
왜, 정모 정모예요.
정모는 대충 마라탕을 먹더라고요.
대충 맛있는 거 먹네요.
아, 평 평소에 평소에 거하게 대충 잘 먹어가지고.
아, 다른 게 없어서.
원래도 원래도 잘 먹기 때문에.
아, 평소랑 똑같이 그냥 거하게 대충 먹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성민 씨는 어차피 휴일에 밥 먹으러 돌아다니니까 제대로 먹는다.
네.
그치, 밥이 주잖아.
맞죠.
음.
나도 제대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도 제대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시간은 쓰고 싶지 않아.
어 나도 딱 그 나도 딱 그런 마인드다.
그러면은 제대로 먹되 빠르게 바로 흡수하고 놀러 간다.
아까 막 제대로 먹고 싶은데 막 식당 정하는데 시간 걸리고 뭐 하는데 시간 걸리고 그런 게 약간 좀 싫어요.
아,
그러면은 제대로 먹되 굉장히 간단한 걸 먹고 싶으면 루비의 밥을 먹으면 돼요.
오, 좋다.
굉장히 빠릅니다.
제대로 라면 한 끼.
와 진짜 대충 먹네.
그래서 제대로 먹고 있는 건데. 근데 들어보세요. 다음 날 오전에 스케줄이 있는 휴일의 밤이라 생각해봐요. 그냥 딱 하루 있는 거지.
아.
이 오늘 하루 휴일을 보내고 바로 다음 날 스케줄이 있는 거예요. 한 일곱 시, 여덟 시 정도로 정해봅시다.
아,
너무 새벽까지는 아니고.
아, 그럼 자야죠.
난 일찍 일어나.
나는 일찍 자.
와.
아, 일찍 자.
일찍 자.
일찍 자야죠.
음.
뭐 엄청 늦게 자진 않겠죠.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 형들은 다 상관없이 그냥 늦게 자지.
그러니까 형들은 애초에 어.
그렇긴 해.
그래서 대답 안 하고 있었어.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했으면 아마 한마디 들었을 거예요.
네.
아니 그리고 나는 애초에 이렇게 다음날 일찍 스케줄이 있는 날은 휴일이라고 생각 안 해.
나도.
아, 나도 약간
그것도 맞아.
어.
그런 게 있어.
나도.
그렇죠. 제대로 된 휴일이라면 한 삼 일 정도는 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 휴일이라고 완벽하게 딱 칭할 수 있는 그 하루에
쉬어야지.
다음 날까지.
어, 다음 날과 전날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나를 방해 방해라고 하면
나도.
살짝 준비.
좀 그렇고. 어.
그럼 삼 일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휴일 하루를 위해서는 삼 일이 필요한 거예요.
아니면 전날 일찍 끝나고 다음 날 늦게 시작하는.
아니 늦게 시작도 안 돼요.
아.
전날 일찍 끝내서 다음 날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단호하시네요.
되게 되게 까다롭네.
네.
한
나, 나는 나는 일찍 자는 것 같아. 나는 일찍 일어났으니까 애초에. 그래서 휴일 다 보내고 내일 스케줄 위해서 일찍 자는 편입니다.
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크래비티의 휴일 취향을 알아보는 크래비티의 Day Off 함께했습니다. 그럼 취향 존중 크래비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취향 존중.
크래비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잘 잤다.
네? 너 아직도 자고 있었어?
설마 우리 나갔다 올 동안 계속 잤어?
앙왕.
볶음밥은 없다.
우빈이 형 볶음밥.
안 돼.